아 근데 나는 딸 낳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. 나 아기 때 엄청 이뻤거든. 음 나랑 딸이 내가 하는 짓이랑 똑같으면? 아 아 천박한 말 하는 거? 그건 뭐 알아서 살겠지. 지 인생인데. 아니 뭐 지 인생인데 열심히 살겠지 뭐. 딸이 선배처럼 집에서 노팬티로 돌아다니면 어떡할 거냐고. 나는 내가 노팬티인 걸 누가 알 수 없어. <clears throat> 누가 외부에서 알 수 없어요. 노팬티인 건 나만 아는 거야. 아람 여자분들이 속옷 야하게 입는 것처럼 나만 아는 거라니까. 그걸 밖에서 알 수가 없어. 난 님들은 제가 말해서 아는 거. 왜 알려주냐고요? 방송이잖아. 아 여러분들은 정도만 내부죠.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거면. 그 싫으세요? 우리 아빠 몰라. 우리 아빠 내가 팬티 안 입는 거 모르지. 어떻게 알아? 알 수가 없지. 그리고 나는 우리 아빠 앞에서 어렸을 때 그냥 빤스만 입고 있었는데? 진짜 알몸인 상태로 빤스만 하나 입고 있었어. 한 초등학교 사, 오 학년 때까지. 아니 본인 딸내미를 보면서 그게 뭐 "아유 또 안 입네." 이러겠지 뭐. 응 지금 안 입는 거는 진짜 모를걸?